창세기 이십육 장. 가나안 땅에 또 기근이 들어서 이삭은 그랄 땅에 머뭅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이 땅에 거하라 하시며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이삭에게도 확증하십니다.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리브가가 아름다워 사람들이 자신을 죽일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아비멜렉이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이삭과 리브가를 범하지 못하도록 명령합니다. 이삭은 농사를 지어 그해에 백 배의 수확을 얻었고 가축과 재산이 늘어나 마침내 거부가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를 시기하여 아브라함 때 판 우물을 메워버리고 그랄왕 아비멜렉은 이삭에게 떠나달라고 합니다. 이삭이 양보하여 다른 곳으로 옮겨 우물을 팠지만 목자들과 계속 다툼이 생깁니다. 에섹과 싯나의 우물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다툼이 그친 르호봇이라 부른 우물을 파게 되고 하나님이 넓은 땅을 주셨다고 고백합니다. 이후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이 나타나 언약을 재확인하시고 이삭은 제단을 쌓습니다. 이때 판 우물 브엘세바와 아비멜렉의 항복 선언과 같은 평화협정 이후 판 세바 우물로 총 여섯 번의 우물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서는 헷 족속 여인들과 결혼하고 부모의 근심이 됩니다.